안녕하세요. 저는 송리단점 지점대표 기록가 보경입니다. 지난번 키치한 느낌으로 촬영하신 은성 작가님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평소와 다른 스타일에 도전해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평소에는 고급스럽거나 세련되거나 청초한 이미지의 무표정 모먼트 사진을 많이 찍어 왔었어요. 이번에는 그에 반대되는 형용사로 한번 사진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도전하고자 하는 형용사는 빈티지한, 서정적인, 상냥한 이라는 형용사인데요. 제가 사내 세부전공팀에서 이제 평소에 입지 않는 스타일인 vintage로 촬영을 해본 기억은 있는데 이제 상냥한 느낌까지 이렇게 찍게 될 줄은 몰랐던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는 편이에요. 그럼 먼저 준비 과정부터 함께 보실까요? 오늘 메이크업은 너무 또 날카로워 보이지 않기 위해서 섀도우로 눈매를 잡고 점막 위주로만 아이라인을 채우는 방향으로 가볼 거예요. 빈티지한 이미지를 좀 주기 위해서 볼과 콧대 쪽에 블러셔랑 주근깨를 그려볼 건데 블러셔는 평소에 그려주시는 것보다 조금 더 과하게 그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브로우 마스카라인데 쫑쫑쫑 해주고 손가락으로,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아이브로우나 아이라인으로 쫑쫑. 마지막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좀 파우더리한 느낌을 주기 위해 파우더로 좀 더 보송보송한 느낌을 내주고 차분한 컬러로 너무 반짝이지 않게 발라주면 끝! 헤어는 너무 지금처럼 정돈되어 있지 않은 분위기에 물결 웨이브 펌을 갈 거예요. 앞머리에도 웨이브를 넣기 위해 롤을 말아둘게요.
전체적으로 하고 부족한 부분은 판고데기랑 방금 그 고데기 같이 써가면서 해볼 거고, 위에도 물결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조금 조금씩 디테일을 살려볼게요. 이렇게 흐트러 때려줄 거고 이제 옷을 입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런 레이스 재질이나 잔꽃 무늬 재질, 그리고 옷을 좀 여러 겹 레이어드해서 입어볼 예정입니다. 짠! 이렇게 레이스랑 잔꽃 무늬 그리고 메쉬 소재, 니트 소재까지 해서 옷을 4겹이나 겹쳐 입어보았고요. 이제 촬영하러 가볼까요? 오늘 계속 제가 준비한 이곳은 송리단점인데요. 지점에 이렇게 파우더 룸과 피팅 룸이 준비되어 있어서 저처럼 모든 준비를 여기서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촬영 전에 좀 거울 한번 보고 옷 갈아입고 싶다 하시면은 촬영 시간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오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선택한 형용사에 서정적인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오늘 배경 컬러는 이제 좀 더 차분하고 밝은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로 진행해 볼 거고요. 그럼 이제 바로 촬영하러 가볼까요? 저는 더불어 메이크업과 의상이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는 정면 포즈로 촬영을 진행해 보았고요. 상냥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은은한 미소로 촬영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제 촬영자분들께서 메이크업을 하고 오시면 조명에 의해서 잘 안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없는 것을 새로 만들어 드리기는 어렵지만 있는 것 안에서는 최대한 보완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 평소와 다른 모습의 분위기로 오늘 모먼트 촬영을 진행해 보았는데 빈티지한 분위기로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하고 싶은 형용사가 있다면 언제든지 시현하다에 오셔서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송리단점 두 번째 칸 기록가 보경이었습니다. 안녕! 오늘 제가 도전... 살려주세요. <laughs>
울지 말고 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
<laughs>